저는 경기도교육청 청소년 방송에서 활동하고 있는 평범한 학생입니다. 삼일운동 백 주년을 맞는 올해, 저는 만세운동 다큐를 만들고 있는데요. 오늘은 경기도 화성 송산초등학교에 특별한 수업이 있다고 해서 찾아왔습니다.
어? 네가 왜 태극기 들었어? 독립만세를 외쳐. 이게 빵 떴어요. 여기서 독립만세를 외쳤고 그 힘으로 이 화성 전체가 독립운동을 하게 된 계기가 됐다고 그랬죠? 여기에 이렇게 이 선생님이 지금 그 얘기한 것들이 여기 한자로 이렇게 적혀 있는 거예요. 어? 숨겨져 있는 독립유공자들의 이야기라고 해서 여기가 나왔어요. 우리가 다른 분들도 이곳이 독립운동하던 곳입니다를 알리는 걸 오늘 하는 거예요.
저희 학교가 굉장히 역사적이라고 느꼈고 많은 사람들이 송산초등학교를 삼일 운동지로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대한독립!
우리가 다니는 경기도 곳곳의 학교들과 그 주변은 실제로 삼일 만세운동이 일어났던 역사적인 시위지였습니다. 매일 등교하는 학교가 만세가 울려 퍼졌던 장소였다는 사실. 이제 그 역사를 배우고 알리려는 학생들을 만나러 가보겠습니다.
화성시에서 독립운동이 많이 일어났는데 먼저 송산면이 원조예요. 여기서 해가지고 그 불길이 이어져서 제암리 있죠. 제암리로 옮겨가고 이십팔 날이 여기 상장이에요. 장. 사람들이 많이 모이고 그러니까 우리도 만세운동을 하자 해서 옆에 있던 군중들이 그냥 그거 보고는 그냥 서로서로 나와가지고 한 천여 명이 돼버린 거예요. 이, 이 시장 바닥이. 아니면 니들 발포한다, 발포한다. 그래서 계속 밀고 나가니까 발포를 한 거예요. 바로 이 쟁점 앞에 요, 요 자리에서 붙잡혀갖고 몽둥이 뭐 돌에 다 해가지고 노구치 순사를 때려서 죽인 거예요. 일어났어요, 이렇게. 그래서 노구치 그 순사부장이 붙잡혀가지고 그게 이제 이 화성시에서 자꾸만 퍼져서 제암리, 우정, 화수리.
그 골목에 그 집을 많이 봤는데 그분이 거기서 사셨던 줄은 몰랐고 생각보다 되게 가까이 이런 역사들이 많아서 다음부터는 찾아보고 싶다거나 나중에 책으로 더 많이 읽어서 더 많이 알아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초등학생들 같은 경우는 누구를 만나고 그 다음에 직접 겪어보지 않으면 사실은 그 역사에 대해서 알지를 못해요. 그러니까 근데 그것들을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우리 마을에 살고 있는 역사를 기억하고 있는 분들의 이야기거든요.
고정초 학생들은 생생한 증언을 통해 이제까지 몰랐던 새로운 마을의 역사를 배워가고 있습니다. 성남 낙생고등학교에서도 이런 노력을 실천하고 있는데요. 안내판이 말해주듯 이곳 낙생고등학교는 과거의 낙생 면사무소의 소재지였던 삼일운동 만세지였습니다. 그래서 성남 낙생고등학교 학생들은 매년 우리 고장 알리기를 활동하고 있는데요. 특히 올해는 삼일절이 백 주년을 맞이하여 과거 성남에서 일어났던 삼일운동에 대해서 탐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 당시에 남한산성 주변에 지금 현재 광주, 하남, 뭐 이쪽 수서, 양재 뭐 이 일대에서 동시다발적으로 만세 운동이 일어났는데, 그래서 여러분들 교문 정문 앞에 안내 표지판이 세워지게 된 이유가.
우리 고장이라고 해도 너무 발달이 많이 돼 있으니까 뭔가 이웃끼리 끈끈함 이런 거는 좀 덜 하잖아요. 근데 이 오, 옛날에는 오천 명밖에 안 됐던 그런 성남이었는데 그 중에서도 이제 삼천 명이 찢어, 찢혀져 나와서 이제 삼일운동을 했다는 것 자체가 그때는 되게 끈끈한 유대감을 보여줘서 그거에 대해서 알아가면서 조금은 어, 사랑하게 됐달까요? <laughs>
역사를 배워가며 자기 고장에 대한 애정을 키우는 학생들. 만세운동 재현을 위해 대한독립만세와 태극을 새기는 정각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고려시대 때 몽골의 침입을 받았을 때 팔만대장경의 그 장판을 새김으로써 저항의 의미를 새겼었는데 그 의미를 본받아서 저희도 저항의 의미를 새겨서 삼일 운동, 만세운동을 재현할 때 그 머리띠에 찍어가지고 좀 의미를 표현하고자 했습니다.
즐겁게 만든 전각으로 드디어 대한독립 만세와 태극이 찍힌 머리띠가 완성됐습니다.
선생님들은 승용차를 타고 등하교를 하기 때문에 이거를 너무 늦게 봤어요. 선생님도. 선생님이 어느 날 차 놓고 가는 바람에 걸어오다가 봤어요. 근데 너희는 매일 걸어다니기 때문에 이거를 봤을 건데 어느 누구도 선생님한테 이거에 대해서 물어보지 않다가 가장 좋은 교육은 좀 이제는 정주의식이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살고 있는 곳. 근데 마침 내 고장에 있는 삼일운동과 관련된 곳이 바로 우리 학교 교문 앞에 표지석이 있었기 때문에 더더욱 우리 고장 바로 알기라는 주제 탐구 심화 활동을 삼일운동에 포커스를 맞출 수 있는 학생들에게 좋은 어떤 동기부여가 된 거죠. 그래서 만세 시위지로서의 어떤 장소였다라는 이러한 느낌을 학생들에게 전파하는 것이 진정한 삼일운동의 교육이 아닐까.
오늘은 고정초등학교 학생들이 이웃마을의 삼일운동 유적지인 제암교회와 제암리 삼일운동 순국기념관을 방문했습니다.
홍원식의 부인은 교회에 접근하자마자 일본 수비대에 의해 무참히 살해됐다.
어린 학생들에게는 너무도 잔인한 역사였지만 아이들은 지난 수업을 떠올리며 눈을 떼지 못했습니다.
만세 장판에 이어 흰색 한복을 입은 학생과 시민들이 태극기를 흔들며 대한독립 만세를 외쳤다.
일터에서 일하시느라고 오시지 않은 분들까지 불러들인 후에 문마다 못질을 하고 석유를 뿌리고 조가예배당에 불을 질렀죠. 그때 불길이 지붕 위로 치솟아 오를 때 헌병대원들은 교회를 향해서 총을 쏘기 시작했습니다. 예배당 안에서 남자가 스물한 분이 죽임을 당하셨습니다.
여기 전시관에 못 같은 게 있었는데 그거 그 못은 뭐예요?
음.
뭐 하는데 사용해요?
아, 그게 팔십, 천구백팔십이 년 유해 발굴을 하는데 그게 나온 거예요. 같이 그러니까 막 엉켜져 있으니까 다.
고정초 학생들은 목숨을 바쳐 만세를 외쳐야 했던 선열들의 아픔과 희생을 점점 이해해가고 있습니다.
현재의 우리를 과거의 우리가 만들었듯 이제 학생들은 미래의 우리를 위해 역사를 보존하고 지켜나가려 합니다.
야, 붙이면 소리를 지르자. 소리를 지르자.
그 앞에 두 친구가 살짝 이렇게 무릎 좀
따라와.
저희가 붙여놓은 알림판을 보고 다른 사람들이 여기가 만세 시위지였다라는 걸 사람들이 오랫동안 기억해 줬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이곳에 사는 사람들, 앞으로 살게 될 사람들, 이제 모두 그 역사를 알게 될 것입니다.
과거의 함성 소리가 지금 우리들의 마음속을 울리고 있습니다.
우호적인 새 판국을 열어나가는 것이 피차간의 화를 멀리하고 복을 불러들이는 가까운 길임을 밝히 알아야 할 것이 아닌가.
걔네가 여기 사는데 오늘 롯데마트에 장을 보러 왔다가 우연히 여길 들어와서 이렇게 참 좋은 구경을 해서 너무 마음도 정말 기쁘고 즐겁고.
대한독립 만세 외치면서 원래 부끄러웠는데 처, 같이 하니까 부끄럽지도 않고 재밌었고, 만약에 일본 땅에 뺏기면 다음에도 대한독립 만세 외칠 거예요.